자, 안녕하세요 사진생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모델 이영현입니다.
별칭은 이영이고요.
이영, 이영이라고 불러주세요.
왜 영이냐면은 이영현이라고 해서 이영이 네 개 들어가요.
맞아요, 대박이죠?
진짜 많이 들어가죠? 자, 오늘 리뷰할 거는 엄청나게 오랜만에 필름 카메라 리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니콘의 에프엠 투고요. 오늘은 이 카메라가 어떤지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해요.
음, 음. 네.
자, 일단 먼저 이거는 저의 소중하신 구독자분이 빌려주셨어요.
<gasps> 엄청난 반응을 해줘야 됩니다. <laughs> 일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드리고요. 저녁 가신대요, 이제.
누가요?
빌려주신 분이.
저녁이요?
네.
<gasps> 아, 대박입니다.
인형
저희 같이 밥 먹어요.
니콘의 에프엠 투고요.
<laughs> 네.
이 카메라가 굉장히 유명해요.
네.
일단 니콘 에프엠 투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생산된 니콘의 베스트셀러예요.
네. 아, 진짜 오래됐네요.
네, 진짜 오래됐죠.
네.
무려 십구 년 동안 생산이 되었고, 사실 이제 천구백 년대 후반이나 이천 년대 초반에는 에프엠 투를 약간 기념 바디로 팔았어요.
네. 음, 네.
이천 년에는 밀레니엄 바디로 만들어서 팔고 이런 식으로 팔았고요. 얘는 딱 그거야. 우리가 필름 카메라라고 생각하면은 떠오르는 이미지가 바로 이 니콘의 에프엠 투야.
네.
딱 우리가 매체에서 많이 보고 미디어에서 많이 보던 그런 이미지를 에프엠 투가 가지고 있고요. 연예인분들도 이걸 많이 썼어요. 네, 그래서 그때마다 중고 가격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음. 아, 그러니까 연예인이 한번 들면 조금 올라가고 안 들면 살짝 조금 내려가는 음, 음, 변동이 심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상승폭이 좀 많아요. 네. 자, 일단 필름 카메라니까 필름을 넣어 봅시다.
어, 좋아요.
자, 이렇게 있잖아요.
마밤. 네.
가장 처음 할 거는 이 rewinder에 있는 이걸 올려서 여기 있는 레버를 당긴 상태에서 약간 올려줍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올라오거든요.
<gasps> 어.
올라오죠. 올린 상태에서 이걸 탁 올리면은 탁 열려요. 이게 이게 오픈 버튼인 거예요.
어, 네. 어, 네.
열려있죠? 그런 다음에 필름을 꺼냅니다. 오, 자, 이게 필름이 있잖아요.
짜잔. 네.
필름을 끼우고 이 스풀 안에 끼워줍니다.
<gasps> 네. 음.
끼운 다음에 와인더를 한 두 번 정도 해서 제대로 감겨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필름을 넘어가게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네.
여기 이 부분이 필름에 정확히 감겼나를 확인하고 닫아줍니다.
네, 여기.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rewinder를 다시 내려줍니다.
<laughs> 엠지다. <laughs>
그 다음은 필름 매수계가 일이 될 때까지 winding을 해줘야 돼요. S가 나오죠? 이거를 이렇게 일이 될 때까지 만들어줘요. 이건 왜냐면은 필름이 이미 노광된 부분에 있잖아요.
노광된 부분이요?
네, 빛이 이미 들어간 부분을 노광이라고 해요. 그 부분은 사진을 찍더라도 찍을 수가 없어요.
아, 네.
왜냐, 사진은 빛으로 찍는데 이미 빛이 들어가서 그 부분은 이미 검은색으로 물감으로 칠해진 거야.
음, 음. 아, 못 쓰는구나.
그래서 네, 흰색 도화지를 쓰기 위해서는 여기 일이 될 때까지 와인딩을 해줘야 돼요.
아, 네. 아, 네.
그런 다음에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한번 찍어봅시다.
아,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프엠 투는 완전 수동 카메라예요.
네.
완전 수동이라는 거는 건전지를 사용하지 않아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를 완전 수동 카메라라고 해요.
네. 아, 좋네요.
필름 카메라 중에서도 자동 카메라가 있죠.
네.
배터리를 넣으면은 필름도 알아서 감아주고 노출도 알아서 맞춰주는 게 자동 카메라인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요.
음, 음. 네.
물론 얘도 건전지를 쓰긴 하거든요.
네.
건전지를 쓰는 이유는 뷰파인더 안에 있는 노출계 때문이지 사진을 찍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아,
그래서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 같은 거를 알아서 맞춰야 된다는 거지.
알아서 수동으로?
네, 네, 알아서 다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사진을 찍기 전에는 아이에스오를 바꿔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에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가 있거든요. 이렇게 들면은 아이에스오 바꿀 수 있고 그냥 돌리면 셔터 스피드입니다. 먼저 에프엠 투의 외관을 살펴보면은 니콘의 F mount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니콘의 조리개 링이 있는 렌즈들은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음, 네.
뭐 D렌즈 같은 경우에는 쓸 수 있는데 요즘 출시되는 에이에프에스 렌즈도 장착은 시킬 수 있는데 조리개 링이 없어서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뷰파인더도 당연히 있고요. rewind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배터리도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에프엠 투에는 잠금 기능이 있어요.
네.
사진을 찍지 못하도록.
잠금 기능이요?
이게 좀 편한데 이렇게 와인더가 카메라에 붙어 있으면은 셔터가 안 울려요.
어,
필름이 감겨 있더라도
아, 그러네.
감겨 있더라도 안 찍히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잠금이 풀려요.
네.
그래서 내가 실수로 사진을 찍을 염려가 없지.
네. 음,
한번 다시 찍어볼까? 하나, 둘. 그리고 니콘 에프엠 투에서도 버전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네.
대표적인 버전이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천구백팔십이 년에 니콘에서 만든 에프엠 투가 기본, 그리고 천구백팔십삼 년에 만든 에프엠 투 뉴 버전이 있어요.
음, 네. 어,
그리고 에프엠 투 뉴 버전을 기초로 한 에프엠 투 티 버전이 있어요.
네.
그거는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T.
음, 네.
그래서 제일 비싸고요. 지금 우리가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에프엠 투랑 에프엠 투 뉴예요. 에프엠 투 뉴는 보통 에프엠 투 엔이라고 부르고 기존 에프엠 투에서 내구성을 좀 더 향상시켜서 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셔터가 조금 더 내구성이 좋아졌고 플래시 동조가 원래 백이십오 분의 일이었거든요. 근데 에프엠 투 엔은 이백오십 분의 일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외관에서의 차이도 나요. 일반 에프엠 투는 셔터 스피드 위에 부분이 백이십오 부분이랑 엑스 이천 부분에 빨간색 페인트가 되어 있는데 에프엠 투 엔은 이백오십에만 빨간색 페인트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음,
그거는 플래시 싱크를 얼마까지 할 수 있는가를 표시해 놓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에프엠 투 엔은 이 뒤에 시리얼 넘버 구간에 N이 붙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카메라는 에프엠 투 엔입니다. 이백오십이에 빨간색 베이트 붙어 있고 뒤에 N에 나와 있죠.
N이 있고. 네.
네, 사소한 차이죠. 근데 요즘은 에프엠 투 엔이랑 에프엠 투랑 가격이 비슷하더라고.
네. 가격이 얼마죠?
이게 한 이십만 원 정도예요.
이 하나에?
이삼십만 원.
싼 건가요?
필름 카메라 치고는 조금 비싼 편이에요.
아.
조금 비싼 편인데 이름값이 입지. 그래도 얘는 좀 더 찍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프엠 투의 특징은 정말 단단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기계적인 완성도가 높은 걸로 유명해요. 옛날에 사진관에서는 망치가 없으면은 에프엠 투로 못을 박아라 라는 말이 <laughs> 네, 제가 지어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하여튼 이런, 이렇다는 거죠. 네, 그렇게 정말 단단합니다.
아, 그쵸. 아.
그냥, 그냥 찍어도 정말 기스도 안 나게 생겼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네.
아, 한번 여기 단풍 아래에 서볼래요? 둘, 하나, 둘, 셋. 에프엠 투는 초점 맞추는 방식이 완전 수동이에요.
네.
제가 옛날에 라이카 카메라를 했었어요.
네.
걔는 알에프 카메라로 이중 합치 방식을 사용해요.
아. 네네.
근데 얘는 스플릿 스크린을 사용해서 초점 맞추는 방식이 세 가지예요. 이 스크린 한 개에.
음, 네, 세 가지. 네.
제일 겉에 있는 거랑 그 안에 동그라미랑 그 안에 동그라미가 있어요. 총 동그라미가 세 개예요. 제일 바퀴에 있는 원과 파인더 자체가 매트면, 그 안쪽 작은 원이 마이크로 프리즘, 제일 작은 원이 스플릿 프리즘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카메라에서의 초점을 잡는 방식은 매트면에서 이루어지고, 그 안쪽 마이크로 프리즘은 초점이 맞지 않으면 옛날 유리문처럼 자글자글해지고 초점이 맞으면 하나가 되며, 가장 안쪽의 스플릿 프리즘은 초점이 맞지 않으면 상이 두 개로 나뉘고 초점이 맞으면 상이 하나로 합쳐집니다. 멀리 있는 물체는 보통 매트면으로 초점을 잡고 중거리나 명료하지 않은 상은 마이크로 프리즘, 접사나 인물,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스플릿 프리즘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위아래가 갈라져, 갈라져 있죠. 가, 가운데, 제일 가운데.
어, 네.
이걸 돌리면은 하나가 되죠.
어, 네, 진짜 하나예요.
이게 하나가 되면은 초점이 맞는 거.
아. 아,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초점 맞추는 거예요?
네.
헉, 저 해볼래요.
셔터를 누르면 돼요. 여기, 이거, 이게 셔터. 이거, 이거.
어.
네. 초점 맞은 상태에서 탁 찍으면 돼.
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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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인더를 한번 이렇게 탁 끝까지 탁 했다가 돌리면 돼요.
봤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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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반대로.
아니, <laughs> 아.
하고, 하고, 다시 놔, 다시 놔. 어, 이게, 이게 수동 카메라의 매력이죠.
어, 되게 사고 싶어요.
맞죠? 감성적이죠?
하여튼 이렇게 에이에프를 맞춥니다. 이거는 익숙해져야 돼요.
아, 저, 저는, 이, 저는 이거 다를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도 안 익숙해요. <laughs> 그래요? 저는 근데 알에프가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좀 많이 써서 그런가?
저, 저 필요 없으면 저 주세요. 제 쓰고 다니게.
제게 아니라서요.
<laughs>
그리고 노출계도 당연히 있습니다.
네.
노출계는 배터리로 작동이 되고요. 뷰파인더를 보시면은 위쪽에는 지금 조리개가 몇인지, 왼쪽에는 셔터 스피드가 지금 몇인지, 그리고 오른쪽에는 플러스 영 마이너스가 있어요.
아,
빨간색으로.
네.
플러스만 빨간색이 점등하면은 지금은 노출이 플러스 일 이상으로 밝다.
어. 네요.
플러스랑 영이랑 같이 있으면은 지금은 플러스 일 이하로 밝다. 영에서 플러스 일까지 밝다. 그리고 이 영이랑 마이너스랑 같이 되면은 지금은 이브이 마이너스 일에서 영 정도로 어둡다.
음.
그리고 마이너스만 되면은 지금은 이브이 마이너스 일 이상으로 너무 어둡다 를 표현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걸 보고 조리개를 돌리거나 셔터 스피드를 돌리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노출을 맞출 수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지금 내가 장착한 필름의 에이에스에이를 맞춰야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그래서 사진 찍기 전에 에이에스에이를 맞추는 거예요.
네.
어, 나무에 한번 서봐요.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에프엠 투에도 기타 기능들이 있어요. 타이머 기능도 있어, 당연히.
어, 좋네.
옛날에는 폰으로 찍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에프엠 투 사가지고 타이머 켜놓고 누르면은 타이머가 감깁니다.
음.
어? 감긴 동안에는 뷰파인더가 안 보여서 초점 맞출 수가 없네.
<laughs> 아!
찍었다. 이렇게 타이머 기능도 있고요.
이거 완전 옆에서 찍은 거 아닙니까?
<laughs> 타이머 기능도 있고 다중노출 기능도 있어요.
<laughs> 네.
이건 뭘까요?
음, 여러 명을 찍을 수 있다?
땡! 필름은 한 면에다가 한 번 찍으면 보통 넘기거든요.
네. 네.
그래야 한 장 사진이 나오니까. 근데 이거를 같은 필름면에 빛을 한 번, 두 번, 세 번 겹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사진이 한 장인데 약간 두 장 겹쳐가지고 약간 레이어 씌운 것 같이 나오는 게 있어요. 일단 한 장을 사진을 찍고 다중 노출 레버를 당긴 다음에 이거를 winding을 하면은 필름 매수기는 안 올라갔는데 셔터가 장전이 돼요.
네. 어.
그러면은 이전에 찍었던 사진에 겹치게 찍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찍어볼까요? 제가 방금 빵 찍었거든요. 둘, 셋. 이렇게 하면은 겹치게 되는 겁니다.
어, 결과물은 나중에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금은 절대 볼 수 없죠. <laughs> 네, 필름이.
필름이기 때문에.
그게 필름의 매력이죠. 네.
맞아요.
이게 에프엠 투의 기능이고요. 내가 만약에 이거를 자동 카메라로 쓰고 싶다 그러면은 모터 드라이브를 설치할 수도 있거든요.
모터 드라이브요?
네, 여기 접점이 있어요. 접점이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모터 드라이브를 설치할 수 있어요.
네. 아.
모터 드라이브 설치하면은 초당 삼 점 삼 매까지 연사를 할 수 있어요. 왜냐?
음.
자동으로 필름을 감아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는 굳이 그걸 사지 않으라고 <laughs> 추천드립니다.
아.
네, 수동 카메라는 수동 카메라의 매력이 있는 거고, 그렇게 자동을 쓰고 싶으면은 그냥 에프 팔공일 같은 카메라 사면 됩니다.
음.
걔네들은 오만 원이면 삽니다. 오만 원.
오만 원 대박 싸네요.
네, 대박 싸요.
어.
그런 거 사시거나 에프 백.
네, 에프백 좋아요. 이십만 원 이상거든요.
어.
그런 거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에프엠투는 에프엠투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그대로 쓰는 게 좋겠죠.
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사진을 다 찍었으면은 필름을 뽑아야겠죠?
네. 네, 그쵸.
네, 필름을 rewind를 해야 됩니다. Rewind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여기 밑판에 있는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음.
이거를 누르고 rewind를 하면 됩니다.
네.
화살표 방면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감기는 느낌이 들어요. 한번 감아볼래요?
어, 네.
감기죠?
어, 이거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
소리 들리죠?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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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마. <laughs> 근데 이거 언제까지 돌려요?
탁 걸려요.
탁. 이게 조금 힘듭니다, 여러분. 저처럼 초급자 분들이 하기에는 힘들.
이렇게 이제 다 됐어요. 금방 되죠? 금방 되면은 필름 열어줍니다.
네.
똑같이 이거를 밀어서 딱 열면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필름이 감겨 있어요.
오.
그러면은 끝! 어때요? 사진 잘 나온 것 같아요?
본판이 이쁘니까 잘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런 말 하면 혼날 것 같아.
아, 그냥 이뻐.
<laughs>
<laughs> 니콘 에프엠투는 굉장히 매물도 많고 명기도 소문난 카메라니까 여러분들도 수동 필름 카메라를 입문할 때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끄럽다.
<laughs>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지금까지 영상 봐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여러분 안녕.
그래.
사랑해요.
<laughs> 끝.
안녕, 사랑해요.